AI 시대가 끝나면 그 다음엔 뭐가 올까요? 그 답은 조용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팅, quantum computing. 양자 컴퓨터는 지금의 슈퍼컴퓨터보다 수백만 배 빠른 계산 능력, 암호, 신약 개발, 반도체, 금융 시뮬레이션까지 모든 산업의 두뇌를 바꾸게 될 기술이에요. 그럼 지금 이 혁명을 이끄는 기업은 어디일까? TOP3로 정리합니다. IBM ticker IBM. 양자 컴퓨터 이글과 칸더를 개발한 가장 앞선 하드웨어 기업. 2025년엔 1000큐비트 프로세서 상용화를 목표 중. 이미 글로벌 기업과 협력망 구축 완료. 구글 알파벳, ticker GOOGL. Quantum supremacy 실험으로 세계 최초로 기존 컴퓨터보다 빠른 계산 성공. 현재 클라우드 기반 양자 연산 서비스 구글 퀀텀 AI 가동 중. 리게티 컴퓨팅 RIGETTI 컴퓨팅, ticker RGTI. 나스닥 상장된 순수 양자 전문기업. 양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동시에 개발하며 미 정부 연구기관과도 협력 중. 규모는 작지만 성장폭은 가장 크다는 평가. 양자 컴퓨팅은 아직 초기지만 AI보다 더 큰 연산 패러다임 전환입니다. 즉, 지금 투자하는 사람은 AI 이전의 AI에 투자하는 셈이죠. AI는 뇌를 만들었고 양자는 우주를 계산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수익률을 올려줍니다.